안녕하십니까? ai 영상 제작소입니다. 청소년기에 읽은 명작 네 번째 이상한 나라 앨리스. 제가 청소년 시절에 우연히 읽었던 책 중 하나가 바로 루이스 캐롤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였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동화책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귀여운 그림이 가득한 어린아이들을 위한 이야기겠거니 했죠. 그런데 막상 책장을 넘기다 보니 단순한 동화라기에는 참 묘하고 어딘가 깊이가 있는 이야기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책 속에서 앨리스는 시계를 들고 달려가는 하얀 토끼를 따라 굴 속으로 뛰어듭니다. 그 순간부터 그녀는 상식이 통하지 않는 세상, 이상한 나라에 빠져듭니다. 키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체셔 고양이의 수수께끼 같은 미소를 마주하며 끝없이 계속되는 모자장수의 티파티에 초대받기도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무섭지만 우스꽝스러운 하트 여왕과 맞서기도 합니다. 저는 이 장면들이 단순히 기묘하고 환상적인 모험담으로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청소년기의 저 자신과도 닮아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춘기라는 시기 자체가 마치 이상한 나라와도 비슷했으니까요. 키가 자라며 몸이 달라지고 감정도 다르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세상은 이해되지 않는 규칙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앨리스가 당황하면서도 끊임없이 질문하고 호기심을 잃지 않고 모험을 이어가는 모습은 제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인상 깊었던 점은 이 이야기가 단순히 꿈으로 끝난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앨리스는 현실로 돌아오지만 그 모험의 기억은 그녀 안에 남습니다. 저 역시 청소년기에 겪었던 혼란과 방황이 시간이 지나면 모두 꿈처럼 사라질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때의 경험이 지금의 저를 만든 중요한 기억으로 남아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단순한 어린이 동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장기의 혼란, 질문하는 용기, 그리고 상상력의 힘을 일깨워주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저는 지금도 때때로 이 책을 떠올리며 혹시 나도 아직 이상한 나라의 어딘가를 여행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 생각하곤 합니다. 이 책은 단지 환상적인 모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성장하며 누구나 겪는 혼란과 탐색의 여정을 상징적으로 담아낸 작품입니다. 나이가 든 지금 가끔 한 번쯤 가보고 싶은 여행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